저는 좀 그 공구 욕심이 좀 <laughs> 있어서 <laughs> 여러분들 좋은 악기 욕심내는 것처럼, 좋은 피스 욕심내는 것처럼 저도 좋은 공구 욕심이 있습니다. 네. <laughs> 뭐 아니 이거 그러니까 이거 써도 돼요. <laughs>
난 늘 술이야, 맨날 술이야.
네, 안녕하세요. 악기수리하는 남자 악수맨입니다. 오늘 그냥 제 매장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<laughs> 영상을 찍었어요. 오픈 시간, close 시간, 주말 공휴일은 쉽니다. 네, 지금 매장에 이렇게 들어왔는데요. 네, 안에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천장은 상당히 좀 높은 편이고요. 네, 이제 이쪽 부분이 이제 손님들 이제 악기 올려놓는 곳으로 많이들 써요. 그 다음에 여기 센터가 이제 기본 그 손님을 위한 공간이죠. 편하게 앉을 수 있는 공간하고 상담을 좀 여기서 잘 할 수 있게 편하게 자연스럽게 <laughs> 하는 공간이고, 이쪽은 이제 뭐 각종 액세서리, 뭐 스트랩, 패치, 침 제거, 뭐 클리닝부터 뭐 폴리시, 오일, 뭐 여러 가지, 예, 이렇게 되어 있고, 이쪽은 이제 여러분들께서 직접 사용할 수 있는, 시연할 수 있는 모든 피스들입니다. 네, 뭐 알토, 뭐 테너, 뭐 소프라노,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네, 여러분들께서 이 피스를 불어보고 싶으시면은 매장에 방문하셔서, 악기 들고 매장 방문하셔서 모든 피스 여기 있는 거는 다 불어보실 수 있어요. <laughs> 다 불어보시고 가장 마음에 드는 거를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. 네, 그러나 구매를 하시고 나서는 이제 새 제품을 샀을 때는 교환 환불이 불가능해요. 그래서 이렇게 시험품을 비치를 해서 전시를 해 놓은 거예요. 왜냐하면 새 제품은 박스를 개봉하고 불어보고 마음에 안 든다고 교환 환불이 안 되거든요. 예, 제품 특성상 안 되고, 그래서 이제 시험품을 깔아놓고 이제 새 제품 또는 뭐 매장에 이제 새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뭐 중고 제품도 있고요. 네, 저는 이제 뭐 중고들이 많이 있어요. 뭐 구형 버그라세, 뭐 가데라, 뭐 오토링크 슬랜트, 뭐 ARB, 비칠러, 뭐 찰스베이, 뭐 르베이르, 뭐 중고도 있습니다. 예. 이렇게 있고, 여기는 이제 뭐 리드, 이제 리드와 뭐 리가처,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쪽 층 오른쪽에 여기 또 전용 테이블이 있어요. 그래서 커피 한 잔 드시면서 매장도 구경하고, 네, 뭐 책도 읽고 악보도 읽고 카탈로그 브로셔 같은 거 이런 것도 읽고요. 네, 한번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네, 여기는 이제 dent 장비들이라고 그래요.
네. Dent 공구가 이렇게 있는데, 지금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dent 이런 장비들로 많이들 쓰고 있고, 뭐 때에 따라서 뭐 주문하는 경우 없으면 주문을 하고, 그리고 현재 여기 있는 걸로 이제 dent 수리를 다 작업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뭐 dent 필 때 제일 중요한 거죠. 네. 이렇게 바이스, 네. 이런 큰 힘이 센 바이스 하나가 있으면은 아주 편하게 dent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. 오른쪽에 보면은 이제 메인 테이블, 예, 수리 테이블이고요. 이제 여기가 이제 제가 주로 일하는, 예, 수리하는 공간이에요. 지금 약간 좀 어수선하죠. <laughs> 수리 중이어서 악기 지금, 네, 지금 색소폰 수리를 하느라고 좀 어수선해요. 네, 뭐 플룻 수리도 좀 들어와 있고 하고 있고 동시에 여기 수많은 공구들 중에서 또 저만의 애착이 있는 또 공구가 있어요. 여기 있는 이 공구는 제가 수리를 시작할 때 <laughs> 썼던 공구들이에요. <laughs> 한 지금 이제 내년이면 이제 올해 19년 됐고 이제 곧 내년이죠. 내년이 이제 만 20년 정도 수리한 지가 20년, 만 20년인데, 그 20년 가까이 제가 처음 공구를 잡았던 그 공구들이에요, 이게. 제가 낡았고, 굉장히 낡았고, 제가 20년 동안 이 툴을 계속 만졌던, 하루도 빠짐없이 만졌던 공구예요. 부품은 뭐 이제 위에서 보면은 이게 다 여기서부터 저기까지가, 여기서부터 저기까지가 전부 다 패드예요. 예, 패드 사이즈별로 이런 식으로, 예, 다 있어요. 예. 각자 이제 패드가, 네, 그리고 보면은, 네, 프로 패드고, 이제 플라스틱 resonator, metal resonator 이렇게 구별이 되어 있어요. 네. 천연 shellac, 네. 제가 애용하는 천연 shellac이고, 야마 shellac도 있고요. 이렇게 다 뭐 그냥 뭐 스틱형으로 돼 있어가지고, 색깔이 좀 다르죠. 얘랑 이거는 좀 소리 색이 좀 연하고, 이거는 야마고 좀 진하고, 두 개의 또 특징이 달라요. 이 shellac을 제가 두 개를 악기의 성향에 따라서 맞춰서 하기 때문에 shellac을 용도를 악기 성향에 따라 이 shellac을 구분해서 결정을 합니다. 뭐 이런 이제 스크류 드라이버, 제가 이제 애용하는 스크류 드라이버입니다. 네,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, 이게 일반적인 스크류드라이버는 이제 뭐 이런 거 만 얼마, 10,000원? 몇천 원? 이런 거 이제 쓰는데, 저는 좀 그 공구 욕심이 좀 <laughs> 있어서 <laughs> 여러분들 좋은 악기 욕심내는 것처럼, 좋은 피스 욕심내는 것처럼 저도 좋은 공구 욕심이 있습니다. 네. <laughs> 뭐, 아니, 이거 써도 돼요. <laughs> 이거 써도 되는데 굳이 또 저는 이거 쓰겠다고, 이게 하나에 운송비까지 해서 한 10만원, 드라이버 하나에 10만원이 넘어요, 이게. <laughs> 10만원 하나에 4개니까는 거의 한 40만원 돈이 되겠네요. <laughs> 드라이버 4개에 40만원. <laughs> 이거 와이프 알면 안 되는데. <laughs> 네오디움 자석, 이제 이게 자석인데, 이 3개가 있어요. 근데 각자 이제 모양이 다 틀리거든요. 크기도 틀리고. 아, 이거 무슨, 이게 엄청 강해요. 일단은 자성이 엄청 강해서, 생긴 거는 단순하게 생겼는데, 예. 이것도 이제 미국에서 주문해가지고 산 거예요. dent ball을 이렇게 넣어서 U자관 같은 거 있죠? 그런데 이제 피는데 용이하거든요. 근데 U자관도 이제 그 닭벼슬은 안 되고 측면 이제 뭐 악기가 있으면 이런데, 예, 이런데 U자관이 찌그러진 거는 이제 이거를 빼고 작업을 하죠. 이걸 빼고. 그냥은 안 돼요. 여기 이런데 측면 이렇게 휘, 이렇게 둥글게 되어 있는 부분, 또는 뭐 튜바라든가 유포늄 큰 악기들 있죠. 그런 거 이제 손이 안 들어가는 거, 공간이 큰 데는 저런 이제 dent ball을 이용해서 작업을 합니다. 그러니까 자성이 이게 너무 강해서 이게 얼마나 강한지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? 이게 사실 쇠붙이 붙이면 안 되거든요. 이게 엄청 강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거 긴장되는데. 자, 한번 쇠에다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우와. 네, 힘이 느껴지죠? 이 상태에서 절대 안 빠져요. 뒤로는 웬만하면 안 빠집니다. 그 정도로 강해요. 그래서 이거를 빼는 방법이 <laughs> 최대한 면적을 작게 좁힌 다음에, 아유, 큰일 났다. 잠깐만요. 안 빠지네. 한 손으로 절대 안 빠져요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이거 한번 보여주겠다고. 아, 전혀.
이쪽 제가 자주 또 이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, 네, 이제 이거는 색소폰 전용인데, 이게 색소폰을 이렇게 걸어 가지고 여기서 이제 뭐 tonal leveling을 잡거나 뭐 dent라든가 미세한 부분 할 때, 왜냐면은 색소폰이 이제 이게 세워지지가 않잖아요. 특히 뭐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경우가 있다거나, 이게 세워지지가 않아서 쓰러지니까 뭐 이런 부분 수리할 때 힘들죠. 또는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하는 것도 좀 힘들고. 그래서 저거는 있으면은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각도를 이런 식으로 돌려서 작업을, 알토, 테너 다, 소프라노까지 다 쓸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조정해 가지고 쓸 수가 있죠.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, 이쪽은 여러분들이 이제 악기 맡기신 분들 거를 이제 여기, 예, 보관하는 곳, <laughs> 악기 보관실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류세현 씨가 여기서 연습을 하거든요. 녹음도 하시고 연습도 하는 연습실. 그리고 이제 손님들이 이제 오시면은 테스트 할 때 여기는 좀 공간이 좀 울려요. 여기 천장 층고가 되게 높기 때문에 울려요. 아! 아! 예, 울리죠. 그래서 좀 울리는 게 조금 방해가 돼서 제대로 테스트가 안 되는 경우는 여기 이제 손님들도 들어오셔서 테스트를 합니다. 여기는 울리지가 않고 되게 방음이 잘 돼 있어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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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울리진 않지만은 내 소리가 또렷하게 들리게끔 그런 식으로 이렇게 들려요. 네, 좋은 공간으로 이렇게 잘 했습니다. 네. 천장. 여기도 이제 천장은 그대로 살렸어요. 오히려 천장을 높이니까 훨씬 더 좋더라고요. 오케이. 네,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기엔 어떠셨나요? 이게 봤을 때 영 사실 악기가 많이 전시되어 있거나 여러분들께서 기대하는 것만큼 보여주진 못했겠지만, 혼자서 그래도 나름대로 많이 이렇게 신경을 <laughs> 좀 많이 썼고, 여기서는 이 공간은 무엇을 제가 막 뭐랄까 사업이라서 돈을 벌어야 되는 장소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와서 좀 편하게 좀 쉬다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먼저 생각했어요. 그래서 이제 오시면은 이렇게 이런 의자도 그렇고 뭔가 직접적으로 네, 뭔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대화할 수 있고, 뭔가 여러분들의 얘기를 더 잘 들어줄 수 있는, 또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공간, 네, 그런 게 필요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컨셉으로 매장을, 네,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근데 여러분 이제 지금 여기 이제 보신 게 거의 다고요. 뭐 악기가 뭐 수십 대가 전시되어 있거나 그러진 않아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, 아, 악기점인데 <laughs> 악기가 없고 진짜 수리하는 <laughs> 저는 수리하는 사람이니까. <laughs> 네. 뭐 악기를 전혀 판매하지 않는 건 아닌데, 메인은 수리예요. 네, 제가 할 수 있는 건 메인은 수리고, 현재는 액세서리 정도, 예, 뭐 마우스피스라든가 리드 뭐 이런 것들을 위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제 악기점이라고 해서 이제 악기가 뭐 악기를 다 전문적으로 다 많이 이제 판매를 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, 예, 제가 그러고 싶죠, 당연히. <laughs> 그러고 싶은데 악기를 판매를 전문적으로 하려면은, 네, 이게 필요합니다. 이게 <laughs> 제대로 갖추려면 엄청난 자금이 필요해요. 네, 그 정도 제가 그 정도 자금까지는 사실 있는 게 아니어서, 예, 일단은 이걸 시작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훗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뭐 악기를 어떻게 뭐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또 노력해야죠. 네. 네, 그렇게까지 또 가야 되고, 또 여러분, 제가 예전에 뭐 불어보고 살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, 뭐 해외에서는 이제 불어보고 살 수 있는데 국내에서는 불어보고 살 수가 없다라고 해서 좀 아쉬운 그 영상이 있는데, 언젠간 제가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. 뭐 해외 이제 유럽이나 미국, 뭐 일본이라든가 그런 쪽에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그냥 정말 불어보고 비교하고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또 그렇게 노력을 해봐야죠. 지금 당장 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. <laughs> 이게 모아져야 돼요. <laughs> 예. 예, 지금 저는 너무 행복하게 일을 하고 있고요. 예, 여러분들하고 대화가 될 수 있는 여러분들의 고민과 어떤 불편한 거 해결할 수 있는, 예, 그런 공간이라고, 그런 걸 해결해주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. 저는 악기 수리하는 남자 악수맨이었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